나는 나이가 들면서 점점 더 많은 것을 놓아버렸다. 어떤 사람들은 나이를 먹으면 점점 더 조심스러워지고 두려워한다고 말한다. 하지만 나는 그 반대였다. 세월이 흐르고 내 인생의 많은 것들이 변했지만 내가 깨달은 하나는 나이는 단지 숫자일 뿐 그 어떤 것도 나를 막을 수 없다는 사실이었다. 처음엔 그저 평범한 하루였다. 하지만 어느 날 내가 그만큼 나이를 먹었다는 사실이 문득 나를 강하게 만들었다. 어느 날 나는 혼자 여행을 떠났다. 나이가 든 내가 홀로 여행을 떠나는 것에 대해 사람들이 말하기 시작했지만 나는 두려움보다는 설렘을 느꼈다. 그 순간 내 마음은 자유로웠고 그 여행이 나에게 새로운 시작이 될 것이라는 것을 직감했다. 그 여행에서 나는 여러 사람들을 만났다. 어린 시절에는 생각할 수 없었던 경험들이 내 앞에 펼쳐졌다. 내가 걷고 있는 길 위에서 나는 용기를 내어 한 걸음씩 내딛었다. 두려움은 점점 사라지고 대신 내가 진정으로 원하는 삶을 향해 나아가고 있었다. 그 길 위에서 내가 배운 것은 나이가 들수록 더 용감해질 수 있다는 것이다. 내가 그렇게 용감해질 수 있었던 이유는 이제는 나에게 중요한 것이 무엇인지를 분명히 알게 되었기 때문이다. 내가 무엇을 원하고 무엇을 소중히 여기는지 그것을 알게 된 순간 나는 더 이상 두려워할 이유가 없었다. 과거의 내가 혹은 다른 사람들이 나에게 뭐라고 하든 그게 중요한 것이 아니었다. 중요한 것은 내가 내 삶에서 나만의 이야기를 쓰기 시작했다는 사실이었다. 나이 들어서 더 용감해질 수 있다는 걸 보여주고 싶었다. 그 말은 이제 내 인생의 모토가 되었다. 내가 원하는 대로 살고 내가 믿는 길을 가고 내게 진정으로 중요한 사람들과 함께 시간을 보내는 것. 이것이 바로 내가 지금까지 배운 인생의 진리였다. 세월이 흘러도 나이는 단지 시간이 흐른 것일 뿐. 진짜 중요한 것은 그 시간이 어떻게 나를 변화시키고 어떤 용기를 주었는지에 대한 것이다. 지금 나는 그 용기를 가지고 더 많은 도전과 더 큰 꿈을 향해 나아가고 있다. 그리고 나는 나와 같은 세대의 사람들에게 말하고 싶다. 당신도 할 수 있다. 나이가 아니라 당신의 용기가 중요한 것이다. 지금까지도 그 여행에서의 기억은 내 마음 속 깊은 곳에 남아있다. 그리고 그 여행이 내 삶에서 가장 큰 전환점이었음을 믿는다. 그날 나는 나이와 관계없이 더 용감해질 수 있다는 사실을 알게 되었다. 이제는 그 용기를 믿고 내 인생의 나머지 시간을 살아가고 있다.